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면 두려워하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두려움을 주는 일은 머리에서 지워버리고 원하는 것만 생각하고 바라고 이루어질 것으로 믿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 머릿속에 들어있는 것을 이루어 주십니다. 우리 머릿속이 두려운 일로 가득 차 있으면 그 일을, 우리 머릿속이 바라고 원하고 구하는 일과 그 일이 일어나고 이루어질 것이라는 믿음으로 가득 차 있으면 그 일이 일어나도록 해 주십니다. 당신의 앞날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는 당신의 선택입니다. 당신이 어떤 삶을 살게 되는가도 당신의 선택입니다. 두려워하는 인생이 아니라 기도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인생을 사는 것은 당신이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만일 주시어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한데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가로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저를 붙잡으시며 가라사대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두려움을 이기는 것은 믿음입니다. 믿음은 과거의 경험에서 나옵니다. 과거의 경험은 과거에 내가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셔서 위기와 곤란을 극복했던 기억입니다. 사람에게 제일 강한 감정은 두려움입니다. 두려움은 필요한 감정입니다. 위험한 상황을 인지하고 그 상황을 회피해서 생명을 보존하는 데 필요한 감정입니다. 그래서 그 두려움이 인간의 감정 중에서 가장 강력합니다. 문제는 그 두려움이 실제로 일어나지 않은 사건에 대해서도 발동한다는 것입니다. 미래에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가능성 중에서 가장 나쁜 결과를 상상하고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비관주의자라고 부릅니다. 비관주의자는 큰 일을 이루지 못합니다. 인생을 행복하게 살지도 못합니다.
그 사람이 두려워하는 일이 일어나서 불행해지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것을 시도하지 못하고 추진하다가 중단해서 자기가 원하는 결과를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항상 쪼달리고 우울한 인생을 삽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서 보듯이 베드로 예수님의 공생애 처음부터 함께 했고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을 제일 많이 목격했고 지금 당장에도 예수님께서 역사하셔서 물 위를 걷는 체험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움에 빠집니다. 예수님을 대면하고 있으면서도 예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고 두려움에 굴복하는 것이 베드로입니다. 베드로조차 극복하지 못한 두려움을 우리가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극복할 수 없습니다. 두려움을 내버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두려움을 잊어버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내 마음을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과거에 기도 응답받았던 기억과 내가 원하는 것에 대한 절실함으로 가득 채워서 두려움이 차지할 자리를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이 천국에 들어간다고 하셨습니다. 어린아이는 겁이 없습니다. 뜨거운 물에 손을 집어넣고 높은 곳에서 뛰어내립니다. 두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 어린아이처럼 두려움이 없어야, 겁이 없어야 천국에 들어갑니다. 천국은 우리가 죽어서 가는 곳이기도 하지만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도 누리는 세상입니다. 어떤 사람은 평생 천국 인생을 살고 어떤 사람은 평생 지옥 인생을 삽니다. 보통 사람들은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면서 삽니다. 외부 여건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기가 사는 나라에 전쟁이 일어났다거나 길에서 갑자기 모르는 사람이 칼을 휘둘러서 다친다거나 나라의 경제가 어려워져서 하던 사업이 망하거나 일하던 직장을 그만두게 되거나 등등 우리 삶에 닥칠 수 있는 어려움과 곤란은 무수하게 많습니다. 한편으로 그런 골, 곤란과 어려움을 극복하고 한 단계 더 높은 만족과 풍족함의 인생으로 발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곤란과 어려움이 닥쳤을 때 두려워하고 미래에 일어날 수 있는 모든 나쁜 결과만 생각하고 위축된 하루하루를 보냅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오늘도 괴롭고 앞날에도 개선과 회복이 일어나기 힘듭니다. 한편으로 두려움이 없는 사람, 두려움을 집어 던진 사람, 과거의 곤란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벗어났던 경험을 계속 떠올리며 그런 일이 반드시 또다시 일어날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행동하는 사람은 곧 그 어려움에서 벗어납니다.
과거의 좋은 때로 돌아갈 뿐 아니라 한 단계 더 높은 만족과 성취의 삶을 살게 됩니다. 이 세상에서 천국에 한 걸음 더 가까운 삶을 살게 됩니다. 두려워하지 맙시다. 두려운 마음이 들면 싹싹 쓸어서 쓰레기통에 갖다 버립시다. 쓰레기통 뚜껑을 꽉꽉 잠궈서 두려움의 냄새조차 빠져나오지 못하게 만들고 우리는 돌아서서 우리를 기다리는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 그리고 성령님을 바라보고 그분들이 과거에 내게 베풀어 주셨던 엄청난 기적과 기도 응답들을 하나하나 세어보면서 지금 내게 필요한 것, 지금 내가 원하는 것, 아름답고 풍족한 미래를 내 입술로 소리내어서 그분들께 들려드리는 기도를 시작하십시오. 계속하십시오. 꾸준하게 하십시오. 그렇게 해서 내 마음에 희망과 자신과 감사로 충만해질 때 세상 속으로 들어가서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힘차게 움직여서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을 얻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원하는 것을 제일 좋은 것으로 주십니다. 예전에도 그랬고 오늘도 그렇게 하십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 저희가 두려움을 이기도록 믿음 주시옵소서. 저희가 기도로 두려움을 이기도록 해 주시옵소서. 저희 기도를 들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동행해 주시고 저희가 처한 이 곤란한 상황에서 빨리 빠져나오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이 세상에서 사는 동안 매일매일을 천국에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